우리가 에스엔에스에 댓글을 다는 거 보면 굉장한 욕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또 어떤 데는 부드럽게 쓴 글도 지워져 버리고 또 악플은 또 그대로 남아있고 또 에이아이가 읽어준다는 그런 말이 있는데 누가 읽고 보는 겁니까?
아, 그것도 사실 뭐 플랫폼마다 다 다르긴 한데 뭐 그것도 그리고 되게 복잡하긴 한데 그 포털 같은 데서 알고리즘 앞세우면서 뭐 기업 비밀이라고 방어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것도 한번 깰 필요는 있습니다. 왜냐면 그게 그 알고리즘이란 명분으로 장난을 친 사례가 미국 같은 데서도 이미 나왔기 때문에, 특히 그래서 전 제일 우려되는 게 빅테크 기업들이 지금 전체적으로 국가보다 더 큰 정보 다 모아가고 있고 데이터들 다 축적하고 있는데, 전 그게 장기적으로 훨씬 우려가 되는 상황이고, 그래서 그런 식으로 우리가 알 수 없게끔 만들고 계속 그냥 똑같은 얘기만 되풀이하고 있는 게 현실이다. 근데 실제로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도 알, 몇몇 계정들 알고리즘을 아예 노출 안 시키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보통 글 올리면 어떤 분들은 뭐 좋아요가 천 개씩 박혔다. 예를 들어서 어느 순간 갑자기 뭐 그 계정 노출이 줄어들면서 좋아요가 뭐 오십 개씩 된다. 그러면 그 이유를 알 수도 없고 그 문제 제기를 해도 보통 다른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갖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둘씩 죽어가는 것도 수상한데, 그건 별도로 지금 저희들이 데이터를 모으고 있고 나중에 좀 어느 정도 사람들한테 설득이 될 정도가 되면 그건 한번 다시 공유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시당 소속 권리당원 십 년차 진원정이라고 합니다. 그 지금 제가 그 이제 포털 기반 커뮤니티를 제가 굉장히 오래 했거든요. 하고 있는데 저희 이제 대선 직전 직후에 이제 굉장히 우리가 그 댓글 부대에 맞서서 저희도 출동을 많이 하고 그렇게 했잖아요. 근데 현재 이제 제가 강연 들으면서 좀 감명 깊었던 게 효능감, 이제 그것 관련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뭐 이런 커뮤니티 내에서 현재는 굉장히 화력이 줄었어요. 아시죠?
네네.
그래서 이제 뭐 댓글 달러 가자 그러면 이제 옛날에는 댓글 원 이런 댓글이 막 수십 개 수백 개 달렸는데 현재는 뭐, 뭐 조회수조차도 다른 뭐 윤석열 정부를 욕하는 조회수가 오천이다 치면 천도 안 나오는 정도로 이렇게 화력이 많이 줄었습니다. 근데 이것의 이유가 저는 효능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효능감을 느낄 수가 없으니까요. 근데 이런 경우에 다시 화력을 좀 화력에 불, 불을 지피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저도 커뮤니티 내에서 아직도 저는 열렬히 이제 민주당원으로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저는 프사도 막 당대표님이고 그렇거든요. 네, 근데 <laughs> 이제 어떤 식으로 이 효능감을 느끼게 해야 될지 저는 그것에 대해서 좀 질문드리고 싶습니다.
그 일단 그것도 되게 뭐 다양한 게 있겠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효능감이라는 게 그 뭐라 해야 되죠? 일반 대중들을 상대로는 그 캐치하기가 어렵고 요즘 저도 그래서 그 모임별로도 따로따로 만나긴 하거든요. 그러면서 더 들어가서 개개인별로 어느 포인트에서 효능감 느끼나. 그래서 정말 고마녀층들 중에 제 지인 청년들은 그런 식으로 파악해가지고 그, 그 맞는 그 뭐라 해야 되죠? 그러니까 그냥 댓글 하나 남기고 그걸 정당히 반응을 했을 때 효능감 느끼는 경우가 있으면 그거에 연결을 막 해서 그 배치를 좀 하는 중이고, 결국에는 댓글 남기는 건 총선 시즌 되면 어쨌든 또 사람들이 다시 하나둘씩 나올 상황이다. 그, 그런 상황이지만 더 나아가서는 결국에는 정당이 직접 댓글 남기는 건 못하더라도 이런 싱크탱크 정도는 전 필요하다 보고, 이 흐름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된다고 제가 삼 년 전 총선 때 들어와서 이 얘기하려고 온 건데 다음 총선 때 똑같은 얘기를 할 줄은 전 진짜 몰랐어요. 그러니까 사실 저도 효능감이 떨어지는데 주로 제, 저는 효능감을 어디서 찾냐면 아까 그 폴더 새벽에 찾을 때 뭔가 저 이상한 얘기하는 사람의 그 과거 쫙 찾아가지고 데이터 수집하고 그 사람을 이렇게 반격할 때 저는 그럴 때 스스로 그냥 효능감을 느끼거든요. 그래서 주로 저도 대관을 모든 분들한테 강요를 할 수 없다 보는 게 여기 계신 분으로 봤을 때도 여기 계신 분들 다 대관해주세요라고 하면 처음에는 다 해도 점점 하는 사람만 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각자 맞는 포인트를 찾고 한 그룹을 만약에 담당하는 분이 계시면 그것별로는 좀 신경을 써야 된다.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두 분만 받겠습니다. 질문을 좀 요약해서 짧게.
예, 저 그냥 저 우리나라의 고정 아이피하고 모바일 아이피, 뭐 아이피에 대한 실명제로 하면 안 됩니까?
아, 인터넷 실명제.
예, 어차피 우리나라에 뭐 인터넷 진흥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정보통신부 다 기관들이 있는데 여태까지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했던 아이피 어드레스 축적이 돼 있는데 주민등록 실명제처럼 실명제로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?
사실 그 실명제도 워낙 이게 충